대구 출신으로 육이오 전쟁 당시 혁혁한 공을 세운 전투기 조종사 유치곤 장군의 업적을 기리기 위한 시설이 비슬산 자락에 있는데요. 이 시설이 노후로 인해 정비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달성군은 기념관을 다시 짓는 것을 포함해 호국 공원화 사업을 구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비슬산 자락에 위치한 유치곤 장군 호국 기념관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이백세 번이라는 불멸의 출격 기록을 작성한 유치곤 장군의 위업을 기리기 위한 시설로 지난 이천육 년 조성됐습니다. 장군의 동상은 물론 실제 하늘을 날았던 전투기를 볼 수 있고 전투기 조종 체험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달성군에 많지 않은 호국시설이지만 지금은 운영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유치곤 장군 기념관은 이렇게 건물 전체가 안전띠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사 년 동안 사람들의 출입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우주선 모양의 기념관은 지은 지 십팔 년 정도 되다 보니 노후 정도가 심각합니다. 벽면 여기저기에서 균열이 발생했고 곳곳에서 누수의 흔적도 볼 수 있습니다. 건물 하부에는 페인트 칠이 벗겨지고 또 갈라져 있고 벽체 일부가 바닥에 떨어져 있기도 합니다.
해마다 여름, 여름이 되면은 그 누수 현상이 발생되고 최근에 와서는 그 심각도가 상당히 심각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아, 건물 안전 진단 검사를 그 공인기관에 의뢰를 하게 됐는데 그 진단 결과가 상당히 심각한 걸로.
달성군은 유치곤 장군 호국 기념관을 정비할 계획입니다. 공군의 역사와 전투장비, 육이오 전쟁과 안보 관련 자료 등이 전시돼 있는 기념관은 우선 철거하는 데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보수를 하기에는 좀 효율적인 면에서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기존에 있는 기념관은 일단은 철거를 해야 되는 상태고요. 다른 형태로 기념관을 만들어서 나머지 공간은 공간 이제 공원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유치곤 장군은 달성군 유가면 출신으로 대한민국 공군의 영웅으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호국 공원화 사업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콘텐츠 개발도 병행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